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트롯 그룹 미스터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스터티가 첫 단독 콘서트로 팬분들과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와우, 단독 콘서트가 확정이 되면서 엄청나게 화제가 되었는데요. 앞서 지난 이십일일 미스터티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더쇼 예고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전주 대사습 장원 출신의 국악 트로트맨 강태관 씨와 십 대 시절부터 전국 경연을 석권한 트로트 신동 김경민 씨, 이종 격투기 챔피언 출신 트롯 파이터 이대원 씨, 아이돌 그룹 로미오 리드보컬 출신의 황윤성 씨까지 사 인 사색 매력이 돋보이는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알려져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더 높였는데요. 미스터티의 소속사 측에 따르면 지난 이십이일 미스터티는 오는 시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와 일곱 시 서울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단독 콘서트 더 쇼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더쇼는 엠에스씨지가 주최하고 Nothing But Chill with 에이치씨가 주관하며 지난 유월 디지털 싱글 앨범 딴놈 다 거기서 거기를 발매해 가요계에 정식 출범한 미스터티의 첫 단독 콘서트입니다. 이번 공연에 관하여 미스터T 소속사 측에서는 코로나십구 예방과 안전한 공연 관람을 위해 좌석 간 거리두기 좌석제 운영과 마스크 착용 의무화, 전 관람객을 대상으로 체온 측정 및 손소독제 비치 등의 방역 강화 조치를 시행하며 만전을 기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미스터티의 첫 단독 콘서트 더쇼의 티켓 예매는 지난 이십이일 오후 두 시부터 온라인 예매 사이트 인터파크 티켓 단독으로 오픈이 된 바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미스터티의 첫 번째 미니 앨범 미스터T 볼륨 원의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공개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미스터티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오는 이십육일에 발매하는 첫 번째 미니 앨범 미스터T 볼륨 원의 하이라이트 메들리 영상을 업로드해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공개된 영상 속에서는 히트곡 메이커 조명수 작곡가가 작곡 및 프로듀싱을 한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인 딴놈 다 거기서 거기를 비롯해 미스트롯 우승자인 송가인 씨의 우승 특전 곡을 리메이크한 찍어, 남진님의 둥지를 리메이크한 동명의 더블 타이틀곡이 하이라이트 음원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특히 둥지는 오리지널 버전의 트위스트와 레트로 느낌을 살리면서 최대한 세련되게 재해석하는 것에 주력하며 흥을 돋우었는데요. 이 외에도 오르막 내리막길, 어디 한번 가보자 등의 가사로 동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을 향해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 돌림판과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후렴구 멜로디와 사랑과 인생에 대한 무덤덤한 가사가 포인트인 황윤성 씨의 첫 공식 솔로곡 사랑아 인생아가 일부 공개되면서 리스너들의 귓가를 사로잡았습니다. 미스터티의 첫 번째 미니 앨범 미스터T 볼륨 원은 오는 이십육일에 발매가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찐 대세입니다. 앨범 발매, 단독 콘서트까지, 와, 정말 앞으로가 더 많이 기대가 됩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미스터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